명절을 며칠 앞두고 남편이 물었다.
우리 집 갈 때 뭐 사갈까?
나는 지난번 방문했을 때를 떠올렸다. 어머니가 커피를 즐겨 드시던 모습, 낡은 양말을 신고 계시던 모습, 평소 관찰한 것들을 바탕으로 대답했다. 커피랑 양말, 현금이랑 과일 한 박스 사가는 게 어때? 남편의 표정이 일그러졌다.
이 사람아, 누가 명절에 커피를 사?
버럭 화를 내는 남편을 보며 나는 말문이 막혔다. 시부모님이 좋아하시는 걸 추천했는데 뭐가 문제일까? 그는 이틀 동안 고민했다. 녹용을 사갈지 홍삼을 사갈지. 진지하게, 애틋하게. 커피와 양말은 초라해 보였던 모양이다. 뭔가 더 비싸고 더 그럴싸한 걸 사야 체면이 선다고 생각하는 거다. 문득 친정에 갈 때가 떠올랐다. 남편이 저렇게 고민하는 모습을 본 적이 없었다. 여유 없는 월급에 고민할 이유도 없다는 듯 그냥 친정 근처 마트에서 평상시 본인이 먹고 싶은 과일을 사가면 그만이었다.
나 처가에도 못한 것 없잖아.
겉으로는 공평한 척한다. 하지만 고민의 깊이가 마음 쓰는 정성이 확연히 다르다는 걸 나는 안다. 명절이 다가올수록 나는 생각한다. 내 부모는 내가 챙겨야 한다는 것을. 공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